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네, 제가 유초동부 아이들이랑 좀 자주 노는데 아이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제 옛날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제가 그 나이 때 5살, 6살 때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엄마였을까요? 아빠였을까요? 우리에게 지금 있어서 제 나이에 있어서 가장 좋은 사람, 나를 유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저는 몇 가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분, 그리고 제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동역자, 그리고 저를 키워주시는 부모님도 계실 거고, 저를 이제 안전하게 잘 건강하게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유초동부 친구들과 제 어린 시절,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의 어린 시절을 생각해 보시면 그 나이 때 가장 좋은 사람은 이런 분들이 아닐 것입니다. 가장 좋은 분들은 과자 주는 사람입니다. 과자를 주면 그렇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과자를 거의 안 사주셨는데 어느 날 삼촌이 이제 명절에 인사를 하러 오셨어요. 삼촌이 그때 이제 해태를 다니셨는데, 해태에서 근무하셨는데 이제 저희 3남매거든요. 누나, 저, 남동생이 있는데 한 명씩 이만한 상자에다 과자를 가득 채워서 오셨습니다. 그 모습을 봤을 때 제 기분은 영웅 그 자체였어요. 부모님보다 삼촌이 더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지금 삼촌을 봐도 너무 멋있어요. 그때의 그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과자를 주는 사람을 제일 좋아해요. 왜냐? 그 당장 내 앞에 보이고 그것이 내 입에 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면 조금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당장 눈앞에 있는 것에 눈이 가려져서 그 뒤를 못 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당장의 달콤한 것에 눈이 멀어서 진짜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을 의지하지 못하고 당장 눈앞에 어려움이 있어서 눈이 가려져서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볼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너무나 자주 우리에게 닥칩니다. 이스라엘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해요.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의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끌고 나오셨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을까 상상을 했을 때 출발할 땐 엄청 기쁜 마음으로 출발했을 것 같아요. 왜요? 그들이 이제 종생활에서 벗어났고 맨손으로 나온 것도 아닙니다. 온갖 좋은 것들을 다 끌고 나왔어요. 근데 막상 어려움이 눈앞에 닥치니까 이 어려움이 그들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 판단되자 바로 태도가 바뀝니다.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해요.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끌고 왔느냐? 우리가 저들의 칼에 맞아 죽는 것보다 애굽에서 죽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라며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불평을 하는 게 우리는 알죠. 이렇게 불평을 해서 안 된다 압니다. 왜요? 성경을 결과를 아니까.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 뒤를 모르는 상태로 우리가 현장에 있었다? 제가 이 현장에 있었다? 제가 불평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야전에 나가서 훈련할 때가 있는데 엄청 덥고 습하고 모기도 많고 그런 훈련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때 되면 쉬게 해주고 때 되면 밥 주고 때 되면 재워주는데 얼마나 불평불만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마음속으로. 입으로도 불평불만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때 되면 알아서 해준다는 걸 아는데도 그렇게 불만을 가진 제가 그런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불만을 안 갖는다? 아니요, 저는 누구보다 앞장서서 불만을 가졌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돌아보면 이스라엘이 불평 불만을 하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왜요? 이스라엘이 그 나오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기적을 최소한 10개를 눈으로 보고 나왔기 때문에 그 기적을 기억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다면 불평 불만을 할 게 아니라 그들은 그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했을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께 어려움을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이 다시는 내 눈앞에 오지 않도록 무찔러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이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아갔을 때 이렇게 응답해 주셨을 것인데 불평 불만을 해요. 근데 이들의 불평 불만이 여기서 멈출까요? 아니요. 홍해를 건너서도 계속됩니다. 배고플 때 불평 불만하고, 목마르면 불평 불만하고, 심지어 이제 가나안 땅 이제 문턱만 넘으면 되는데 그때조차도 불평 불만합니다. 왜요? 눈앞에 있는 어려움에 눈이 가려서 그 뒤를 하나님의 시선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알 수 없는 어려움들이 종종, 아니요, 때때로, 아니요, 수시로 찾아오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찾아왔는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잘못해서 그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잘못 벌을 받고 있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을까? 이해하지 못한 어려움들이 옵니다. 사람을 통하여서도 어려움이 오고요. 물질에 통하여서 어려움이 오고요. 건강, 자녀, 많은 것들을 통하여 돈으로도 우리에게 어려움이 와요. 그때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엎드려 기도하는 것. 우리가 우리 한국의 역사를 봐도 일제강점기 때 우리 교회가 했던 게 무엇이었을까요? 한국 교회가 했던 게 무엇이었을까요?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들과, 압제하는 그들과 맞서 싸우기보다, 같이 총칼 들고 싸우기보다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죄를 저질렀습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 했는데 나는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라며 회개하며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렇게 회개 기도가 일어나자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일으켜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또 다른 큰 어려움이 와요. 남북전쟁이 닥칩니다. 남북전쟁이 끝나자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가 됐어요.
그때 우리 한국 교회는 뭐 했냐? 기도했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했어요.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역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나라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한강의 기적. 그리고 우리나라가 다시 이렇게 힘듦에 극복했을 때 또 어려움이 찾아와요. IMF. 이때 한국교회 뭐 했냐? 기도했습니다. 전 세계 역사를 봐도 기도한 이후로 목숨 걸고 기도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결국엔 일으키세요. 그러나 기도를 포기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기를 포기하고 회개를 포기한 자들은 주님께서 사용하시려고 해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 없다는 거 우리는 성경책에서도 알 수 있고 세계 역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개인적인 신앙의 문제로 가지고 와서 내 앞에 알 수 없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고 싶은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로 나아가고 싶은데 쉽지 않아요. 악한 권세자들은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 왜요? 가만히 두면 하나님께서 이 자를 반드시 들어 쓰시기 때문에 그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떠나셨잖아. 너 버리셨잖아. 그래서 너가 이렇게 고통받잖아. 아니, 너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으시니 너의 기도를 받으시지 않으셔. 아니요. 하나님께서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사랑하지 않으신 적이 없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셔서 감당하지 않아도 될 고난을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왜 오셨어요? 우리가 의가 나타나서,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사회적 지위가 높아서? 아니요. 죄인된 우리 때, 죄인된 나 때문에, 아직 죄인된 나, 아직 사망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나, 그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왜요? 이것만 내가 감당하면 내가 하늘 보좌에서 얻는 기쁨보다 내가 이것만 감당하면 나의 자녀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 그 기쁨이 그 보좌에서 얻는 99가지의 기쁨보다 더 크기 때문에 한 영혼이 돌아오는 걸 그분의 사랑으로 결코 포기하지 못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떠난 적이 없고요. 한 번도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합니다. 어떻게요? 너가 기도를 한다는데 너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야. 주님의 보혈로도 그 세상의 어떠한 걸로도 너는 용서받을 수 없는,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큰 죄인이야. 그러니 너의 기도는 합당치 않아. 너의 기도는 의미 없어. 이렇게 자꾸 우리 마음에 시험을 줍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합당치 않은 믿음, 합당치 않는 기도를 끝까지, 끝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실 걸 알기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유혹을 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은 모든 것을 덮고도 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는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십자가 말고는 다른 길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 길 말고 우리에게 주신 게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만약에 나의 구원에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라 단 한 조각의 모래 알갱이만한 나의 노력이나 나의 열심이나 나의 의가 들어간다면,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의 신상, 우상, 그의 모습이 사람들을 압도하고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떨게 만드는 그 큰 우상이었지만 돌이 날아와서 그 우상을 치자 그 우상이 겨와 같이 부서졌다. 만약에 복음에 있어서, 구원에 있어서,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의 의가 조금이라도 들어간다면, 내가 나의 노력과 나의 어떤 열심이 단 한 조각이라도 들어간다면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그 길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한 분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한 분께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는 저 뒤에서 우리를 압박해오는 애굽의 철병거들을 무찔러 주실 것이고, 우리가 광야로 나아가야 할 바다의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광야로 나아갔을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가 가야 할 그 약속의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 때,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아무리 나에게 합당치 않는 믿음이라 유혹하고 나를 낙심시켜도 그 합당치 않는 믿음, 합당치 않는 기도 때문에 내가 오직 그리스도를 믿으니 내가 결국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내가 주님 품에 안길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해야 될 것은요, 그 손에 있던 금은 보화도 아니고 어떠한 지형적 요건도 아니고 그 사람의 크기도 아니었고요. 오직 하나님께 엎드렸어야 됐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엎드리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은 편할지 모릅니다. 지금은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가 먼저 오직 그리스도께로 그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의 그 믿음을, 신앙을 갖지 않으면 다음 세대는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함에 있어서 우리 다음 세대가 므낫세 왕이 될지 사무엘이 될지 지금 우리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합당치 않는 믿음과 합당치 않는 기도라 하더라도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믿고 기도로 나아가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동산교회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시며 그 자비 자체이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여 갔을 때, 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 앞에 나아감에 있어서 내가 눈앞에 있는 어려움에, 내가 이 어려움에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기도함에 있어서 사탄이 말하기를 주님의 자비와 그리스도의 피로도 나를 구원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주님께서 나를 구하기를 원하시며 내가 믿음으로 당신을 경외해야 합니까? 하지 말아야 합니까? 주님, 당신은 나를 구원하실 수 있으시며 내 죄를 사하시기를 원하시며 그 주님을 내가 깊이 경외하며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